And excited, it's time to impress. This, this is is your champion. champion. You know what I look like. What the fuck? Run. 0 0 2 3람이다 어? 00231이다. 잘하는 사람이? 야 응. 아빠. 아. <laughs> 뭐잼컬탄은 일단 피할게요. 네. 안전하게 가서 1대 1이죠. 아, 00231 진짜 그분 개잘함 뭐야? 그래? 한국 사람임? 어어. -어. 핵소리 듣고도 사는 사람이. <목소리> 그러니까 우리나라 디지급임. 음... 킬로그 보시면 이제 알 걸? 킬로그 이제 막 존나 뜰 거야. 바로 첫 판부터. 이거 <laughs> 말이 안 돼. Care package being delivered. 형님들 저 갑바 좀저 지금 너무 쌉물몸임 구덩이 쪽 한팀 있고 저 앞에도 한팀 있네 가시죠 저거 잡으러 떨궈놓고 안 먹는다고? 어그로야? 어. I'm taking shots, recharging my shields. What's doing? 빠빠. 와, 뭐야, 바로 피했는데? 뭐야? 야, 시발, 2, 3, 4. 아, 얘네들이네. 핵이네, 핵. 핵이야. 개새끼네. 그냥 잘함. 달리. 핵 문제가 아니야.